예, 오늘은 상식편으로 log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log는 우리의 감각기관의 어떤 체계를 흉내낸 거예요. logarithm. 그래서 어, 소리, 우리가 영상, 눈으로 보는 거, 이런 것이 다 log의 개념으로 되어 있어요. 또 다른 감각기관도 거의 log로 되어 있어서 이거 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logarithm이라 해서요. 아예 어떤 원리로서, 개념으로서 이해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좀 이걸 너무 무시하는데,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재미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의 방향을 감지하는 거, 그 다음 그거를 모사해서 고장 진단을 하는 거, 뭐 잠수함 탐지하는 거, 저격수 탐지하는 거, 적용 분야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 모터나 감속기의 고장 진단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 우리 보청기, 보청기의 원리, 뭐 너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기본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자, log는 왜 필요한가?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처리할 때 그 데이터를 그래프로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시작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만이나 십만 데이터를 그리려면 종이가 엄청 커져야 되거나 아니면 눈금을 어마어마하게 미세하게 촘촘하게 간격을 유지해야 될 겁니다. 굉장히 그래프가 너무 커져요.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좀 압축해 가지고 표현할 수 없을까 해서 활용한 것이 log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데이터들은 약간 원형에 가깝게 좀 살짝 압축하고, 중요하지 않은 거리로 따지면 멀리 있는 데이터들은 아예 왕창 압축해 가지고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표현할 수 없을까? 그런 개념이 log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의 감각기관, 뭐 눈으로 갖고 따지겠습니다. 우리 눈에서 정가운데 있는 물체는 우리가 정확히 초점 맞춰서 정확히 영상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데이터를 수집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정확히 본다는 얘기겠죠. 정확히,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가운데가 아니고 주변에 있는 놈들은 대략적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넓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용량의 영상 데이터를 그 중에서 압축해 가지고 두리뭉실하게 작게 해가지고 우리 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광각 렌즈를 생각해 보면 돼요. 광각 렌즈를 꼈, 꼈을 경우는 시야가 넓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넓은 광범위한 데이터를 우리가 수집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정확히 보입니까? 아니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압축돼 가지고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가운데에 있는 중요한 데이터들은 덜 압, 살짝 압축돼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우린 광각 렌즈를 사용해도 가운데 부분은 그런대로 알아볼 수가 있죠. 그러나 가운데가 아닌 주변인 경우는 광각 렌즈를 사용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넓은 면적을 볼 수 있지만 정확하게는 볼 수 없죠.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 데이터 처리 과정을 logarithm의 어, logarithm 원리로 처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게, 다시 한번 쉽게 log로 표현했을 경우는 무지무지하게 많은 수십, 수백 가지의 그런 데이터들을 압축해 가지고 종이 한 장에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래프 보십시오. 위에 그래프는 영에서 십육까지 뿐이 표현 못했는데 아래 그래프는 영에서 십까지만, 영에서 칠까지 한번 보죠. 영에서 칠까지 표현할 수 있는, 칠까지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를 log 함수를 쓰게 되면 십의 칠 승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 어마어마한 차이죠. 십의 칠 승이면 어떻게 되나요? 돈으로 따지면 엄청나죠. 음. 위에는 칠 원이고 밑은 아마 수백, 수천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근데 시작 부분을 봅시다. 시작 부분은 서로 별 차이 안 나요. 위는 영에서 일까지, 아래는 영에서 십까지, 한 열 배까지 뿐이 차이가 안 나요. 그러나 뒤로 가, 옆으로 가면 갈수록 어마어마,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이런 수준으로 압축이 됩니다. 이것을 log로 하고 이런 개념을 logarithm이라고 해요. 우리 감각기관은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감각기관 중에 가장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이 소리예요. 영상, 즉 눈은 굉장히 수만 년 지나서 진화되었어요. 그만큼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리가 우리가 가장 먼저 진화하면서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감각 시스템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소리에 대해서 먼저 하겠습니다. 그 태아인 경우 태아가 벌써 어, 엄마의 뱃속에서 한 사, 오 개월 정도 되면은 벌써 이 태아가, 아주 조그만한 태아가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십 개월 동안 태아가 산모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의 진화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 십 개월이 우리 인간이 수만 년, 수십만 년 동안 지나온 그 과정을 압축해서, 압축해서 십 개월 동안 다 진화 과정이 일어나서 십 개월 후에 신생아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 진화 과정을 수만 년 동안 겪은 진화 과정을 그 엄마의 뱃속에서 음, 다 거치게 됩니다. 그런데 소리는 벌써 사, 오 개월 되면 소리를 듣고 어떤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발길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그 이 태교 음악이라고 있죠. 태교 음악은 있어도 배에 영상을 비추는 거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태교 음악이라고 있는데 그 당연히 효과가 있습니다. 왜? 몸, 뱃속에 있는 태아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태아가 감각기관이 생겨나겠죠. 요거 조금 뒤에 가면 얘기할게요. 감각기관이 생겨나면은 우리 사람은 기분 좋은 소리 이런 걸 감각적으로 다 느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있다가 슬라이드 한 서너 장 뒤에 나가면 나올 겁니다. 아주 천분의 일 초, 천분의 이 초 곧 시간 차이에서 감각기관이 굉장히 좋게 느끼는 상황이 있어요. 태아는 이미 그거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태교 음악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 음, 더 자세하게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요 정도 하고, 자, 우리 소리는, 소리는 공기의 입자들이, 공기의 분자, 공기의 입자들이 우리가 아 하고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우리 압력을 가하면은 공기가 움직입니다. 흔들림이 일어나면서 우리 고막을 쳐요. 치는데 일 초에, 일 초에 고막을 백 번 두들기는 것을 백 헤르츠, 일 초에 천 번 두들기면 천 헤르츠 이렇게 되는데, 사람의 귀가 일 초에 이만 번까지 두들기는 거를 감지할 수 있어요. 엄청나죠? 근데 모든 사람이 다 이만 번은 아니고 만 오천에서 이만 사이까지 느낄 수 있는데, 이건 그건 여러분들 부모님 탓입니다. 부모를 잘 만나면은 이만 헤르츠까지 <laughs> 느끼고, 부모님을 잘못 만나면은 한 만 오천 원, 만 오천 헤르츠까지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불편하진 않아요. 우리가 오천 헤르츠 넘어가면은 그거는 굉장히 고음의, 고음이기 때문에 뭐 만 오천 헤르츠 이상 못 듣는다고 뭐 문제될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어마어마하죠. 일 초에 이만 번 그거를 들어요. 고막이 일 초에 이만 번까지 흔들립니다. 그 다음 그 옆에 뼈에서 약간 증폭이 됩니다. 증폭된 다음에 달팽이관으로 이 소리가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이것이 고막과 증폭되는 뼈 조직, 그 다음 제일 안쪽에 달팽이관의 그 형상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달팽이관 시작에는 이만 헤르츠의 음, 고주파를 이만 헤르츠를 감지하고, 제일 안쪽은 저주파를 점점 가면서 만 오천, 만 오천, 천, 오백, 삼백, 이백, 백, 오십 헤르츠 안에까지 이렇게 감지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당연히 나이가 들면 이 안에서부터 퇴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우리가 저음을 잘 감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러죠. 할머니 하면은 못 알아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할머니 하면은 어, 왜, 왜요? 아직 고주차, 고주파 부분은 퇴화가 아직 안 되고 안쪽부터 퇴화가 되니까 우리가 고주파로 칼랑칼랑하게 여자 목소리로 내면은 할머니들이 그제서야 잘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달팽이 간에, 달팽이 간에 섬모, 가는 털이 어마어마하게 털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 털, 털 바로 아래는 신경 조직이 다 신경세포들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털이 움직이면은, 털이 움직이면은 그 신경이, 어, 털이 움직이니까 신경이 자극받겠죠. 그 자극받아서 두뇌에, 어, 다 주소가 돼 있어요. 만약에 이만 헤르츠면은 그 이만 헤르츠의 그 주소에 가 자극 신호가 두뇌로 가면, 아, 이만 헤르츠 소리가 지금 들어왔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겁니다. 근데 너무 재밌죠. 이 이만 헤르츠를 어떻게 알게 될까? 예를 하나 들게요. 지금 갈대가 있고 갈대 옆에 대나무 숲이 있고 대나무 숲 옆에 어, 소나무 숲이 있고 소나무 숲 옆에 엄청나게 큰 장송들이 숲을 이루어져 있다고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봅시다. 바람이, 산들바람이 불었어요. 산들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 갈대는 여자의 마음과 같다는 노래도 있죠. 바람, 산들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갈대는 살랑살랑 흔들립니다. 그래서 어, 뭐 그런 노래도 있는데, 단 갈대는 살랑살랑 흔들리는데 대나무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 정도 바람이 사, 산들바람에는 대나미, 대나무 기둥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바람이 좀 센 바람이 와요. 그럼 갈대는 어떻게 돼요? 그 바람에는 그냥 한쪽에 기운 채로 있어요. 꿈쩍도 못하고. 어느 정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 갈대는 기울, 기울어진 채로 가만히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기울어져 있어요. 대신 어, 어느 정도 바람이 불면 이제 대나무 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소나무 기둥은 그 정도 바람에 꿈쩍도 않죠. 왜냐, 소나무는 좀 견고한 나무의 의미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굉장히 강한 바람이 불었어요. 그러면 갈대는 더 기울어져서 가만히 죽치고 있고 죽은 듯이 있고, 대나무도 한쪽으로 기운 채로 고개 숙여서 꿈쩍 않고 있고, 소나무 기둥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근데 옆에 있는 장송은 그 정도 바람에 끈적도 안 해요. 근데 이번에 굉장히 센 바람이 불었어요. 그러면 소나무도 한쪽으로 기울인 채로 꼼짝 못하고 있어요. 그제서야 장송, 굵은 장송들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바람의 세기에 따라서 진동이 일어나는, 흔들리는 진동이 일어나는 나무들이 달라져요. 자, 그럼 우리 털로 갑시다. 털로. 우리 달팽이관 속에 있는 수만 수천 개의 털이 있는데 약간 털마다 약간 굵기도 틀리고 길이도 달라요. 그러면 이천 헤르츠 쪽에는 좀 더, 어, 좀 다른 털들이 쭉 달팽이관에 분포되어 있는데 소리가 진동이라 있죠. 진동이 들어오면 그 달팽이관 속에서 그 진동에 가장 흔들림이 일어나는 섬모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그 진동수하고 거의 그러면 그, 서, 그 진동수에 해당되는 섬모가 가장 많이 흔들려요. 그럼 우리 두뇌에서는 어, 달팽이관 안에 몇 번지에서 지금 자꾸 자극이 일어나는구만. 저놈은 오천 헤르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두뇌는 그거를 감지하고서 지금 오천 헤르츠 소리가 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소리는 도, 미, 솔 이 세 소리가 한꺼번에 들어와도 돼요. 왜냐하면 도가 백팔십 헤르츠라면 미는 한 이백 헤르츠고 솔은 한 이백삼십 헤르츠 된다고 이렇게 가정하면 다 달라요. 이 소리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도미솔 소리가 한꺼번에 들어와도 도에 움직이는 섬모 위치하고 미에 움직이는 섬모 위치하고 솔에 움직이는 섬모 위치가 달라요. 근데 번지수는 같죠. 만약에 뭐 번지수가 도가 뭐 이백이고 백팔십, 이백, 이백삼십이라면 우리 두뇌에 어, 지금 백팔십, 이백, 이백삼십의 소리가 동시에 울렸습니다 하면 우리 사람은 좀 기분 좋아요. 으뜸화음이라 하죠. 도미솔. 도미솔 신호가 딱 들어오면은 어, 이거는 좋은 소리. 우리 두뇌에서는 그렇게 인지를 합니다. 음. 그래서 으뜸화음이라고 해요. 도미솔 하면은 음, 기분이 좋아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게 신경세포입니다. 그 섬모 아래 연결된 신경세포, 세포를 엄청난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겁니다. 어마어마한 신경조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 신체를 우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말 신비롭고 수만 년 동안, 수십만 년 동안 진화되어 온 이 진화된 우리의 몸을 어, 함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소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생각해야 됩니다. 음. 자, 피아노 건반이 아래 보면 삼십 헤르츠에서부터 사천 헤르츠까지 피아노 건반으로 어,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일 초 동안의 진동수입니다. 벌써 사천 넘어가는 소리는 뭐 별 신경 안 써도 어, 괜찮아요. 다 소음 쪽에 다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만 오천 헤르츠를 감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음. 코끼리는 이십, 십 헤르츠의 소리를 감지합니다. 근데 사람은 그 소리를 못 듣습니다. 그래서 코끼리하고, 코끼리는 등치가 크잖아요. 귀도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보다 엄청난 넓은 영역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건 뭐 나중에 좀 자세하게 얘기할 거고. 그래서 음, 그 다음 그 달팽이관에 그려져 있죠. 제일 끝이 이만 헤르츠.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 잘못 만나면은 이 앞이 좀 잘라진 채로 시작해요. 만 오천. 여러분들 그 휴대폰 앱 다운받아서 한번 테스트하면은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몇 헤르츠까지 그 들을 수 있는지 그 휴대폰 앱 다 있을 겁니다. 무료로 다 제공되는 거로 알고 있어요. 특히 주파수 측정기, 저, 나는 주파수 측정기라는 앱을 사용하는데 무료로 다운받아서 측정해 보면 실시간으로 다 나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 귀에서 우리가 소리를 어떻게 어, 감지하고 그거를 어, 느끼는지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사람의 귀가 두 개예요. 그 두 개에서 그 소리가 들어오면은 왼쪽 귀, 오른쪽 귀로 들어오는 시간차가 발생해요. 시간차. 특히 스테레오라는 음, 말을 쓰죠. 스테레오는 양쪽에 시간차를 약간 주면은 굉장히 소리가 웅장하고 멋지게 들려요. 그 시간차를 주는 겁니다. 근데 그 시간차가 우리 양쪽 귀의 시간차가 천분의 일 초는 우습게 감지해냅니다. 우리의 사람의 귀가요. 왼쪽 오른쪽에 천분의 일의 일 초가 아닙니다. 천분의 일 초예요. 천분의 일 초도 쉽게 감지할 수 있을 정도로 사람의 감각기관은 뛰어납니다. 음, 그래서 저기서 누가 소리 지르죠 하면 고개를 딱 돌려요. 천분의 일 초를 감지했다는 거예요. 이미. 왼쪽 귀, 오른쪽 귀의 차이예요. 그렇게 해서 음원의 방향을 아는데 시간차도 있고 또 하나 음압의 차, 어느 쪽이 더 세게 들리느냐, 세게, 세게 들리는 쪽으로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음압과 신호 도달 시간차 이 두 개로 우리가 방향을 탐지하는데, 물론 세밀하게 들어가면 두 개 말고도 또 몇 가지가 있는데, 어, 대표적인 것이 신호 도달 시간차하고 음압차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으로, 두 가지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음원에서 소리가 나면은 왼쪽 귀, 오른쪽 귀 거리가 달라져요. 거리가 달라져요. 그 거리가 달라지는 만큼 도달 시간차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로 표현해 보니까 쌍곡선 커브에 해당돼요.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쌍곡선 커브를 배우는 겁니다. 아, 이 쌍곡선 커브가 우리 인체 감각기관에서 해석할 때 꼭 필요하구나 해서 교과서에 쌍곡선 커브가 들어간 거예요. 이거를 그때 얘기했으면 어, 쌍곡선 커브가 굉장히 의미가 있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았을 텐데, 우린 그런 얘기 안 하고 야, 쌍곡선 방정식이 어떻게 돼 외워, 이렇게 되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쌍곡선 방정식은 몰라도 됩니다. 휴대폰 찾아보면 쌍곡선 방정식이 다 나와요. 단 그 쌍곡선 방정식이 의미하고 쌍곡선 방정식의 특징, 이런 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우리 신체의 그런 소리의 방향 탐지하는 알고리즘을 그대로 프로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하고 있는, 요건 내가 한 팔 년 전에 한 건데 박수를 탁 치면은 그 그래프상에 음원 방향이 쫙 나타납니다. 요 마이크 두 개, 사람 모방해서 마이크 두 개로 한 거고, 마이크 세 개로 했을 경우는 위치까지 나옵니다. 근데 소리인 경우는 좀 오차가 발생돼요. 왜냐하면 직선으로 오지 않고 바람이 분다든가 하면은 커브를 그리면서 오기 때문에 오차는 좀 있습니다. 저격수 탐지용으로 이건 오 년 전에 국방과제에 신청해 가지고 채택이 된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기본적인 거는 얘기했고, 이제 우리가 왜 이러한 인간의 감각기관을 중요하게 이렇게 떠드느냐? 이유는 인간의 이런 감각기관 모방한 것이 기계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마이크로폰, 스피커, 가속도 센서, 에이 센서, 이러한 것을 사람의 이런 소리 감각기관을 모사해서 개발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니는 회사, 또 앞으로 다닐 회사에서 다 연관이 되는 물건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사, 사람의 감각기관에 대해서 원리를 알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물건을 개발하고 할 때 활용할 수가 있고 경쟁력 높은 물건을 만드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물건들이 고장 진단, 예측 프로그램, 어, 예지 프로그램, 음, 뭐 소리가 나면은 이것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판별해 주는 이런 상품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주파수 해석을, 주파수 해석의 원리를 알게 되면은 구동 모타의 주파수 분석도 가능하고요. 아, 이 모타의 특징은 이렇다. 이 모타는 현재 성능이 이 정도다. 이 모타는 어, 어느 영역에서 조금 좀 비정상인데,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과 같이 저격수 탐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도 개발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국방, 뭐 기계, 뭐 여러 군데 사람의 감각기관의 그 알고리즘을 모사해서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사람의 감각기관을 굉장히 중요하게 해야 되고 그 기본 베이스로 데이터 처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되는 것이 log, logarithm 처리로 대부분 신호 처리가 된다는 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